응? 아이고야, 눈 봐라. 멀게 해가 있네. 어? 시거이 훤하게 들었네. 코가 벌렁벌렁하고. 아이고야, 눈 봐라. 눈이 왜 저만 이쁜. 그다나. 과나코, 과나코라. 어? 아이고야, 이거지 오늘 신기를 못 만날 뻔했네. 어? 옆에도 한번 더 찍을까? 어이구, 한 마리 더 있네. 아이고야. 어? 아이고야. 아이고야. 뭐야꼬? 안놈인갑다. 이게 안놈인갑다. 아저씨 보고 좋다고 그러네. 내 안에 아무 말도 안 하던데. 안놈인갑다, 야. 저 딸 있네.
저건 안
어, 안놈이겠지. 내한테는 아무 말도 안 하대. 아저씨 좋다고 시로 온다.
순놈인데.
순놈이라. 안놈이래.
안놈이래요?
저도 있네. 내한테 가만히 있디만아야. 어이구, 저것도 순놈인가 봐. 저 안놈인가 봐. 야야, 이리 한 봐라, 니도. 아이고, 웃긴데.